자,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시키신 분. 자, 그리고 콜드브루 라떼와 애플망고 빙수 시키신 분. 아, 근데 이 에어컨 온도가 너무 낮나? 아우, 좀 추운 것 같기도 하고. 아이 그래도 더운 것보단 낫지 뭐. 아, 그래, 참자. <laughs> 역시 이 퇴근길에 마시는 아가 최고야. 이 진한 카페인으로 피로를 푸는 거지. 아우, 얼음도 가득 있고 좋다. 자야 되는데. 이렇게 덥냐. 아유, 아까 그 커피를 괜히 마셨나. 아우, 아니 너무 더웠나. 아, 자는 내내 이 에어컨을 켤 수도 없고. 아, 뻐근해. 나 혹시 그 수면 장애 뭐 그런 거 있나? 아유, 또 걱정되네. 여름철 건강의 적신호가 켜진 30대 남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에서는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인생을 위해 활기찬 클리닉 함께 하시죠.
네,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염선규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네, 잘 지냈습니다.
네.
<laughs> 네.
아니, 원장님, 이 사연 남성분을 살펴보니까 낮에는 에어컨 바람이 좀 많이 노출이 됐다가 밤에는 또 잠을 잘 못 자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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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보통의 직장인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그렇죠.
그렇죠.
드는데 문제점이 많아 보이나요?
이게 뭐 예, 좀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분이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어우, 그 정도입니까?
오, 네.
<laughs> 아까 사연을 보시면 이제 적정 온도보다 너무 낮은 상태로 이제 에어컨에 좀 하루 종일 이제 장시간 좀 노출되는 게 좀 보이셨고,
어허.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너무 낮은 실내 온도랑 우리 밖에 지금 너무 덥잖아요. 그
너무 더워요.
네.
온도 차이가 이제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 몸이 적응하느라고 당연히 이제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퇴근하고 이제 신나신다고 또 이제 늦은 시간에 이제 카페인 섭취 또 시원하게 한잔
네. 아,
네.
해주시고,
네.
마셔야죠.
그러면 이제 카페인 들어가면 이제 잠 안 오죠. 이제 그러면 이제 핸드폰 들여다 보시면서 이제 시간이 이제 무한정 흘러가게 되잖아요.
네.
네.
이게 너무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보이는데요. 이분은 그러니까 이제 수면 장애를 이제 일으킬 수 있는 좀 다양한 문제점이 많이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 하셨구나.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남 얘기 같지가 않잖아요. 우리 많이 하는 행동들이잖아요.
맞아요.
네.
제 사연 같아요.
네. <laughs> 그게 좀 문제입니다.
네.
<laughs> 올해 여름은 이제 6월 중순부터 지금 더워지기 시작하고 많이 더울 거라는 예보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진료실에 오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더운 날씨면은 보통 이제 열사병이나 이제
네.
그렇죠.
일사병 같은 이제 온열 질환 때문에 오시면서 이제 뭐 어지럼증, 뭐 두통, 구토 뭐 이런 증상으로 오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
네.
네.
사실 그거보다는 오히려 냉방병이나 이제 수면 장애 때문에 오신 분들이 훨씬 많습니다.
와, 진짜요?
어.
네.
온열 질환 환자보다 더 많다고요?
네, 훨씬 많습니다. 네.
오, 그렇구나.
오.
아, 오늘은 그래서 이 여름철 좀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 그중에서 이제 수면 장애 많은 이제 분들이 겪고 계시잖아요.
네.
수면 장애와 그리고 냉방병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저도 겨울에는 잠을 잘 자는데 여름만 되면 좀 많이 설쳐요.
네.
저도요.
예, 이 여름에 특히 수면 장애가 많이 이렇게 일어나는 그 원인이 뭘까요?
네. 그렇죠. 이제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아마 많이 그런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네.
수면 장애가 물론 흔하긴 합니다. 뭐 전체 인구의 약 20% 정도에서 앓고 있고요.
네.
오.
이게 증상이 이제 잠을 자려고 했는데 이제 쉽게 잠을 못 이루는 이제 입면 장애성 이제 불면증 증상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잠이 이제 어렵게 어렵게 들었는데도 다시 깨버려서 다시 쉽게 잠이 좀 못 든다거나, 그리고 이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이제 잠을 자게 돼도 이제 깊은 잠을 못 자게 되잖아요.
네. 음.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낮에 좀 이제 꾸벅꾸벅 졸고 피로감이 남아 있고 아침에 나는 개운한 적이 한 번도 없다, 이런 증상
네네.
아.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게 다 이제 수면장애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네.
대부분 이제 뭐 여름철뿐만 아니라 이제 스트레스가 이제 수면 장애의 이제 주된 원인이긴 한데요. 여름에 좀 늘어난다는 특징이 있거든요. 이 이제 여름철에 이제 유독 수면 장애가 더 많은 이유는요.
네.
네.
이제 바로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성, 우리 이제 어떤 일정 수준을 유지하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항상성. 아.
우리가 보통 이제 아, 저 사람 좋은 사람이네 이러면은 아, 저 사람 한결같다라는 좀 표현을 하잖아요.
맞아요.
네.
많이 들어요. 네.
네, 그만큼 딱 어떤 수준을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마찬가지로 이제 건강한 몸은 이제 일정한 체온을 좀 유지를 하고 일정한 이제 수면 패턴을 이제 취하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근데 이제 지금같이 이제 더운 여름철은 온도도 높고 습도도 높기 때문에 그 일정 수준을 유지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계절입니다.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계절에 비해서 이제 에너지를 좀 많이 쓸 수밖에 없게 되고요.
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체력도 떨어지고 우리 몸의 항상성은 깨지게 되고 수면 리듬도 이제 흐트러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수면 장애가 여름에 더 쉽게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렇군요.
어.
그러면 이런 경우는 좀 어떨까요?
네.
나는 뭐 온도도 적정 온도로 해놨고, 그리고 나는 커피도 안
어.
네.
마시고 스마트폰, 휴대전화도 잘 안 보는데 수면 장애가 있는 분들.
음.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계절적으로 이제 문제가 있다라기보단 우리 몸의 전체적인 좀 체력이 좀 떨어져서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된다거나 평소에 체온 조절 기능이 좀 떨어진 그런 그 체력적인 문제가 있는지 좀 그거는 한번 짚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하지만 오늘은 또 여름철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네.
여름철에 그러면 우리의 신체 온도가 오르락 내리락 자꾸 변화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우리 몸의 신진대사의 특징을 잘 알면 이 건강관리하는 데 좀 도움이 되겠는데요.
네. 네, 무엇보다 요거를 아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오.
여름이 사실 지금만 더운 게 아니라 옛날에 이제 호랑이 담배 피던 옛날에도 이만큼 더웠겠죠. 뭐 지금만큼은 아닐 수 있겠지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여름철 건강 관리에 관심을 많이 가졌었고요.
아주 오래전에 이제 고서에서도 이 여름철 건강관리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어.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동의보감에 기재된 문구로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네.
오호.
자, 하난장섭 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네.
요 말은요, 이 여름이 이제 사계절 중에 이제 섭생, 즉 건강 관리를 하기가 가장 어렵다라는 말인데요. 이 동의보감의 이제 잡병편이라는 데를 보면 몸 안에 이제 음기가 도사리고 있어서
네.
네.
우리 뱃속이 냉해져서 설사를 하게 되니까 이 보신을 해주는 약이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좀 쉽게 말씀을 드리면 여름철에는 이제 따뜻한 양기가 피부, 이제 우리 몸의 겉이랑 이제 위로만 이제 몰리게 돼요.
네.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우리 몸 속에는 음기, 좀 차가운 기운이 이제 강해져서 속이 냉해지게 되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주의해야 된다라는 말인데요.
네.
근데 현대인들 보면 어떻죠? 거꾸로 하죠.
반대로 하고 있어요.
네. <laughs>
<laughs> 여름에는 이제 겉에만 뜨거우니까 나는 뜨거운 거예요. 예, 근데 우리 속 내장기관은 차갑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음.
근데 보시면 이제 덥다고 이제 얼음 꽉꽉 채워가지고 이제 막 아이스 아메리카노 몇 잔씩 드시고 또 여름 과일 수박
그렇죠. 수박 빠질 수 없죠.
예, 수박.
1등이죠.
네.
네.
근데 이 수박이 좀 냉한 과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걸 너무 이제 자주 섭취하시게 되면 배탈이 날 수가 있는데 그 수박도 이제 꽝꽝 <laughs> 얼려서 이제
아. 네.
뭐
드시기까지 하죠.
시원하게
화채로도 먹고
그렇죠.
먹어야죠.
이러잖아요.
화채 먹고 뭐
네.
네.
우유까지 넣어서 막 맛있게 드시죠.
네.
그리고 또 이제 간편하게 또 이제 수박도 귀찮다 이러면 아이스크림 한두 개씩 막 먹다 보면 두세 개 먹잖아요.
네.
그럼요.
<laughs>
먹어야죠.
저만 그런가요?
아니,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이런 게 좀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더위를 피하기 위해서 이제 장시간 좀 바람을 쐬거나 이 차가운 물 속에 좀 오래 있었을 때 이 차가운 것을 좀 많이 먹어서 속이 냉해졌을 때 발생하는 질병을요, 한의학에서는 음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에 각별히 조심하라고 되어 있고요.
음.
네.
이게 이제 현대의 냉방병과 아주 좀 유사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고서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 음서를 치료하려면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섭취해서
어.
네.
땀으로 냉기를 좀 몰아내주고
네.
아.
이 기능이 떨어진 중초, 그러니까 우리 몸의 현대의학적인 소화기의 기운을 보강하여서 치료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름에 찬 음식 드시는 거 각별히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좀 여름처럼 이 고온 다습하잖아요.
네.
네.
습기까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우리 몸이 항상성을 유지하기가 위해서 이제 평소보다 신진대사가 더 많이 활발해지는데요.
네.
네.
그래서 다른 계절보다 에너지 소비량도 엄청 증가하게 됩니다.
네.
예.
그래요.
근데 이제 여름에 우리 휴가 아까 계획 세우시듯이 가야 되잖아요.
음.
가야죠.
가서 또 이제 저기 뭐 사진도 찍고 수영복 입고 배 나오면은 안 되잖아요.
그럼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이어트에 이제 관심이 좀 많으신데,
배, 아우, 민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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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게 또 가뜩이나 에너지 소모가 많은 여름에 이제 다이어트까지 좀 무리하게 하시게 되면 이 우리 몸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오.
그러면 우리가 이 수면 장애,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네.
이걸 좀 예방하기 위해서는 좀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요?
네, 사실 이 진리, 이 좋은 생활 습관은 널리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음.
다만 문제는 이제 지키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잔소리처럼 좀 들릴 수 있겠지만 오늘 한번 좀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알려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사진을 한번 보시면 이 첫 번째로 이제 섭씨 25도 내외로 이제 습도는 약 50% 정도로 잠자리 환경을 유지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6시간 전부터는 이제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 커피뿐만이 아니라 뭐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거 있죠.
네네.
네.
그것도 좀 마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저녁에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음주나 흡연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네. 음.
웬만하면 안 하실 수는 없으니까 잠자리 들기 최소 2시간 전까지 마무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낮잠을 주무시는 분들 많으신데 안 주무시는 게 낫고 가급적 그게 좀 어렵다면 일정한 시간에 아주 짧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네.
그다음에 너무 덥다고 밖에 안 나가지 마시고 규칙적으로 가볍게 운동하는 습관 가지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잠들기 전에 온수 족욕이나 반신욕, 목욕 같이 이렇게 좀 따뜻한 물로 우리 몸을 이완시켜 주는 게 좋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 같은 밝은 빛은 되도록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 이거 안 봐야 되는데 이게 참 힘들어요.
아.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그리고 가급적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셔서 항상성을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수면제 요즘에 많이들 드시는데 이게 아주 심한 질병이 아닌 이상은 이제 습관적으로 복용하시는 거는 조금 삼가해 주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저는 요 체크리스트를 봤을 때 하나도 안 지키고 있네요.
어때요? 네. 아, 진짜요?
네.
이 9가지 중에요?
네. 민수 씨는 어떠세요?
와. 저는 일단 뭐 커피를 안 먹고, 네, 뭐 흡연도 안 하고, 네.
잘 지키고 계시네요.
저는 그 자기 전에 근데 그 목욕은 꼭 그 좀 시원하게 좀 하고 잡니다.
좋은 습관이시네요.
시원하게.
네.
예.
네, 이렇게.
그 전에 운동하면서 딱 땀을 확 빼고 그 샤워하면 그래도 좀 잠이 오더라고요.
아, 하긴 운동 좋아하시니까 우리 MC님. <laughs> 네.
그렇군요.
음.
사실 지키기 쉬운 것들인데 우리가 알면서도 잘 못하는 게 문제일 텐데요. 우리 또 냉방병 같은 경우에 저는 또 요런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네네.
냉방병의 원인은 꼭 냉방기기 때문일까라는 궁금증이 생겨요.
네, 요것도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일단은 냉방병의 원인으로 이제 지목할 수 있는 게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체온의 항상성이 아까 유지하기가 좀 어렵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냉방기기를 너무 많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하.
그리고 거기다 환기를 또 잘 안 시켜주신다는 거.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대부분 이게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신 분들한테 자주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음.
네, 그래서 우선 뭐 대부분의 냉방병은요, 이 냉방을 하고 있는 이제 실내 온도차가 5도 이상 이제 지속되는 환경에서 오래 계시는 이제 사무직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더운 곳과 추운 곳을 이제 반복해서 계속 오가야만 되는 분들, 그런 경우에 우리 몸의 체온 항상성이 이제 깨지기가 쉽죠.
네. 그렇죠.
그렇군요.
그래서 보통 실내외 온도차가 10도 이상 나면 우리 몸의 자율신경이 제 기능을 못한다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냉방을 오래 하게 되면 습기가 날아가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습도가 50%보다 또 낮아지면서 우리 점막이 좀 건조해지게 되면서 냉방병에 또 잘 걸리기가 쉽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우리 냉방기기 사실 겉으로만 보기엔 깨끗하잖아요.
근데 그 속에는 또 지저분한 경우가 많거든요.
네.
이걸 좀 청결하게 관리하지 못해서 이 레지오넬라균 같은 미생물에 의해서 이 오염된 공기가 우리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름만 들어도 나빠 보여요.
음.
그렇죠. 레지오넬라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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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서 이제 같은 냉방기기 사용하는 사무실 많은 그런 건물들은 특히나 청결에 이제 힘써 주셔야 되고요.
그렇겠죠.
네, 그리고 이제 냉방 틀었으니까 전기료 아까우니까 이제 창문 꽉꽉 닫아놓고 생활하시는 곳
네.
그래야죠.
네.
네.
많고 또 옆에 사람 더위 많이 타는데 창문 열었다가 괜히 눈치 보일까 봐 환기 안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어.
네.
네.
이 주기적으로 환기를 시켜주는 게 이제 냉방병 예방에 아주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군요. 근데 그 냉방병의 증상하고 우리가 흔히 이제 자주 걸리는 감기의 증상하고 또 비슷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좀 어떻습니까?
그렇죠. 근데 좀 증상이 아주 비슷하긴 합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그 온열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근데
네.
그렇죠.
요즘에는 그렇지 않아요.
아, 많이 걸리세요?
여름에 주변에 감기 걸린 분들 많지 않으세요?
네, 많아요.
네, 되게 많죠.
많아요.
네.
네.
<laughs> 이게 옛날과는 다르게 이게 에어컨이 없는 집이 거의 없잖아요.
음.
어디를 가도.
네.
그래서 요즘 에어컨도 좋아져가지고 이제 뭐 냉방 성능도 뛰어나고 가끔 에어컨 켜놓으시고 뭐 긴팔 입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네. 음.
네.
집에 혹시 가면 더울까 봐 뭐 차에서 퇴근길에 뭐 리모컨으로, 핸드폰으로 에어컨 미리 켜놓으시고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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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기가 너무 좋아졌는데 이게 이제 예전과는 그래서 상황이 많이 좀 달라져서 감기가 좀 많은 냉방병이 많이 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주로 겨울에 보통 유행을 하게 되잖아요.
어.
그렇죠.
근데 이제 요즘에는 실내 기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 낮은 기온에 강한 바이러스가 오히려 더운 여름에 이제 활성화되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아.
아.
겨울 감기랑 아주 유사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냉방병 주요 증상을 보게 되면요, 감기랑 아주 비슷한데요. 이 기침, 콧물, 코막힘, 인후통, 호흡기 증상이 있고요.
음.
똑같네요.
그다음에 뭐 전신이 무겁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두통이나 무기력함이 있거나
음.
어.
네.
아니면 우리 위장관장애, 뭐 복통설사, 소화불량 증상 있으시고 뭐
음.
네.
여성분들은 뭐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이 더 심해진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어.
음.
추우니까 이제 인대 근육이 수축하면서 통증이 더 증가한다든지
네.
네.
아주 유사합니다, 감기 증상과.
그러게요.
음.
네.
오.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 이 냉방 기기를 아예 안 틀고 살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아, 냉방병에 걸리게 되면 또 어떻게 또 치료하고 관리해야 하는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사실 이제 많이 냉방병이라고 들어보셨겠지만 이게 가벼운 걸로 생각하면 사실은 안 됩니다.
음.
어.
이제 뭐 혈압, 당뇨, 뭐 고혈압, 심폐기능 질환, 뭐 만성 기저질환 있으신 분들은 질환이 악화될 수도 있고요.
네.
네.
알러지성 비염 앓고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증상이 좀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제 냉방병을 그래서 단순 증상보다는 하나의 질환으로 분류를 하고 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예전부터 이 여름철 병에 좀 걸리지 아니하도록 건강 관리를 잘해야 되고 오래 살기 위해서는 적당한 땀을 내는 것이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열치열이란 말 좀 들어보셨죠?
네,
이열치열.
네, 이게
이열치열.
네, 그럼요.
좀 흔히 쓰는 말이지만 이 말 속에는 아까 중요성을 설명드렸던 체온의 항상성을 좀 유지하도록 돕는 것이 핵심이다라는 의미가
네. 네.
아.
있습니다.
네.
이 한의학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이제 증상만 없애는 거에 치중을 하지 않고요.
네.
우리 몸의 면역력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예, 그래서 이 정기를 정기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정기. 그쵸.
이 정기를 북돋아주는 것에 더 집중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한의학에서는 정기를 높여서 나쁜 기운을 몰아내준다라는 의미의 부정거사라는 이제 개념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냉방병을 관리하고 치료할 때도 소모된 기혈을 좀 보충을 해주고 면역력을 회복시켜주는 데 조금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이제 부가적인 증상에 맞춰서 또 개인의 체질별로 또 선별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아, 저도 이제 더 궁금하고 또 여쭙고 싶은 그런 질문이 많은데요.
네.
우리 그래서 그런지 시청자분들께서도 여러 가지 질문을 좀 주셨더라고요.
아, 네네.
좀 한 분의 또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네, 더위를 많이 탄다고 표현하잖아요.
네.
사람마다 정도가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네, 아무래도 저희 아까 뭐 체질이 다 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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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저처럼 이렇게 좀 큰 사람들은 아무래도 좀 저기 더위를 좀 많이 탈 그 소지가 높고요.
멋진 몸. 네. 네.
네.
왜냐하면 근육은 아니지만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좀 혈액량이 좀 많으면 더위를 많이 타게 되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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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좀 여성분들처럼 좀 왜소하고 이러신 분들은 대부분 추위를 많이 타잖아요.
네.
아무래도 체지방량도 좀 다를 수밖에 없고, 그래서
아.
네.
네.
체질별로 좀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체질별로 또 어떤 분이 좀 냉방병에 잘 걸리실까요?
아무래도 아까 면역력이 좀 약하신 분, 그리고
네.
네.
잘 안 드시는 분, 면역력은 우리 음식에서 오는 건데 좀 잘 안 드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냉방병에 조금 취약할 수가 있고요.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덥다고 우리 막 여름에 땀 한 방울 흘리기 싫어하는 분들 있잖아요. 아예 안 나가시는 분들.
오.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냉방병에 걸리기가 쉬운 거죠. 적당히 좀 땀을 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아.
네.
아, 그렇군요. 뭐 잠깐 질문이 올라왔다가 지금 살짝 사라졌는데요.
네.
내사랑체리님께서 선풍기를 켜고 자면 설잠을 자고 다음날 몸이 개운하지가 않으시대요.
네. 아, 그렇죠.
시원해서 잘 잘 것 같은데 왜 잠을 이렇게 설치실까요?
네.
그러게요.
아무래도 이 선풍기, 이제 그 바람이잖아요.
네.
바람. 이 한의학에서는 풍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 바람이 불게 되면 우리 모공이 수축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땀구멍이 막히게 되니까 이제 혈액순환이나 신진대사가 저하가 돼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여름에 주무실 때 땀을 조금 내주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꽉 막힌 기운이 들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도 띵하고 온몸이 무거운 거예요.
아, 맞아요. 띵하던데. 네.
오히려 선풍기는 미풍으로 좀 이렇게 타이머 맞춰 놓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아우, 말씀 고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다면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 이제 너무 이번 여름 많이 더워질 거잖아요. 이미 덥기 시작하고 이제 장마도 기다리고 있는데요. 요럴 때 또 너무 이제 저기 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면역력 높이기 위해서 적당한 운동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또 휴가 세우신다고 또 너무 무리하게 다이어트 하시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
모두 모두 행복한 여름휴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 말씀 주신 염선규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